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에게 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십이 쪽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 사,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 말하게 하고 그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십이 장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이 장에서 박해에 대한 예고를 했었는데 오늘 읽는 그리고 어제 보았던 십삼 장 전체가 그 예고된 박해를 실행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십삼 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박해를 실행하는 자가 있었으니 바로 그, 그 자가 짐승이라고 하는 거였지요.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십삼 장 후반전에는 십삼 장 앞부분에 나왔던 발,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에 이어서 어, 종말의 시대에 등장하는 두 번째 짐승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그가 바로 이제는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질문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앞부분에 십삼 장 앞부분에 나오는 또 다른 짐승이 있는데 그것은 용이죠. 용. 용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용이 권세와 힘을 짐승에게 주고, 주고서는 싸움의 전면에 등장하지 않고 짐승으로 싸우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으로 싸우게 하더니 오늘 본문에서는 땅에서 나오는 짐승으로 또 싸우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는 사탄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공격할 때에 때로는 직접 할 때가 있으나 많은 경우 사탄의 하수인을 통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을 넘어뜨리는 일들을 한다는 뜻입니다. 역사적으로도 전쟁에 이루어질 때에 왕이 직접 나가서 칼을 빼들고 전쟁하는 경우는 있, 있긴 있어도 많이 드물지요. 어, 대부분 하수인격인 장수들을 앞세워서 특별히 사탄은 그에게 경배하는 이 하수인들을 앞세워서 여기서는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 그리고 땅에서 나오는 이 짐승들을 앞세워서 하나님을 모독하기도 하고 성도들을 넘어뜨립니다. 심지어 잠시 악한 짐승들이 승리하게 되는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불의한 자가 오히려 승승장구하는구나, 오히려 불의한 일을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만큼 잘 되는구나, 성공하는구나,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불의한 짐승에 또 불의한 일에 경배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 경배하는 사람들, 사탄에 경배하는 사람들, 불의한 일에 타협하고 경배하는 사람들, 이들을 하수인으로 세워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공격하는 일에 앞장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십삼 장 후반절에 나오는 사탄의 하수인격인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라고 표현한 것이 있는데, 그 짐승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느냐, 오늘 보고자 하는 것은 이 부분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공격하는가 보았더니 십일 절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죠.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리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공격하는, 그리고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떤 모습입니까? 이 짐승에는 처음 짐승과 다르게, 바다에서 나오는 그 짐승과 다르게 양의 뿔을 가지고 있으면서 외관상으로는 그래서 온순하고 평화로운 모습을 하고 있으면서 실제로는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래서 우리는 양의 모습, 어, 양의 뿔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오, 좋은 건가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항상 이단은 끝이 다르죠. 약간 다릅니다. 모양은 비슷한데 다르죠. 어떻게 다릅니까? 용처럼 말을 하더라. 이 짐승은 첫 번째 짐승과는 다른 형태의 권세를 가지고 모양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양의 뿔은 온순하고 평화로운 모습을 상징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런데 외관상은 그런데 용처럼 말한다는 이 땅에서 올라오는 이 짐승은 내면에는 사악한 의도가 있더라. 사악한 말을 하더라 라는 짐승입니다. 이 짐승은 첫 번째 짐승에게 권세를 빌려온 짐승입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 첫 번째 짐승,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에게 숭배하게 만들고 사탄에게 엎드리게 만드는 일을 합니다. 즉, 이와 같은 일을 만드는 이 땅에서 올라오는 이 짐승은 거짓 선지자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영적인 기만을 하는 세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이 영적인 기만을 하는 거짓 선지자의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외적인 모습으로는 화려한 모습이고 능력이 있는 모습이고 뛰어난 언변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쉽게 성도들을 현혹시키는 미혹하는 세력을 뜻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지금 말씀의 홍수 시대에 교회 나가지 않아도 원하는 말씀, 또 좋은 말씀, 뛰어난 목회자들 골라서 말씀을 들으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어떤 말씀이, 어떤 것이 우리를 현혹하게 될지 모릅니다. 그 틈바구니에서 신천지가 있고 그 틈바구니에서 다른 교묘한 모양으로 성도들을 꾀는, 미혹하는 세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가운데서 우리가 분별하지, 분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내 교회, 내 목회자, 내 목자를 두고 안전한 곳, 안전한 울타리에서 목양을 받으며 신앙생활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안전한 울타리를 벗어나 화려한 모습이나 뛰어난 언변에만 현혹되고 미혹을 당하면 그것이 우리의 좋은 목회자인지 좋은 말씀인지 우리가 분별할 수 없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때에 기만하는 세력들이 올라온다고 경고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명확하게 예고하기를 마지막 때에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있는데 외관상은 온순한 양 같다는 거예요. 온순한 양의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외관은 화려하고 온순한 양 같으나 속에서는 실제로 용처럼 말을 함으로 영적인 기만을 하며 성도들을 조종하고 자기를, 자기의 유익만을 챙기되 백성을 미혹하는 세력이 나타나 공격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용의 세력, 이 육지에서 올라오는 이 짐승은 어떤 일들까지 하냐면 그것이 십삼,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큰 이적을 행하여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들을 행하는 짐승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뛰어난 능력을 가진 짐승이라는 거예요. 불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게 하는 실로 엄청난 기사와 이적을 행하는 짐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어떤 목회자나 어떤 영적인 거장같이 보이는 어떤 사람들의 능력만을 보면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그것이 짐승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인지 뛰어난 하나님의 사도인지 분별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외관으로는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성도들을 기만하는 영적인 세력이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라고 본문에 말하고 있어요. 그들의 능력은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게 하는, 불이 하늘에서 땅으로 쏟아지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들을 행하는 그러한 짐승입니다. 이 짐승의 이런 능력으로 말미암아 땅에 거하는 자들이 미혹을 당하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거짓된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그것들로 말미암아 잘못된 신앙을 갖게 하는 사탄의 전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짐승의 목적이 있어요. 이렇게까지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배하기보다는 사탄에게 엎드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것, 이것이 사탄의 역사입니다. 결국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언급된 것처럼 이 짐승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자나 종들에게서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들이 어떻게까지 조종을 하냐니까 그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니라. 곧 육육육입니다.
나중에는 이러한 세력들에 타협하지 않으면 경제활동을 할 수 없을, 없도록 우리를 통제하는 수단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렇게 힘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들의 역할이고 권세입니다. 이 짐승의 표는 사람들에게 경제적인 제재를 가하게 함으로써 이거 타협하지 않으면, 이 표를 받지 않으면 어떤 일 내가 먹고 살기도 어렵겠는데, 어떤 경제활동도 못하겠는데 라고 생각하고 두렵게 하여 통제합니다. 이 표를 받지 않으면 매매를 할 수 없고 이 세상의 모든 경제활동을 스톱하게 만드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백성들을 지배합니다. 이 짐승, 짐승은 백성들을 미혹하게 하여 부유하게 하고 힘을 갖지 않고 명예를 주고 어, 힘을 갖게 하고 명예를 주고 재력을 주는가 싶더니 그것으로 결국에는 성도들을 지배하고 통제합니다. 자신에게 엎드리게 하는 짐승입니다. 이는 성도들이 종말의 시대 때 어떠한 어려움과 유혹을 직면하게 되고 되게 될지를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는 자는 단순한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사실은 영적인 배교를 한다는 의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성도들로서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서 신앙을 지키며 이 짐승의 표를 거부해야 할 것입니다. 경제적인 것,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것, 명예를 주는 것, 힘을 주는 것, 권력을 주는 것, 능력을 주는 것, 이것을 쫓아가면 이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현상을 쫓아가면 이와 같이 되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경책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애초부터 화려한 외관과 능력을 보면서 쉽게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안전한 울타리에서, 어디가 됐든 안전한 울타리에서 여러분 믿음을 지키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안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종말의 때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 있으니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더불어 외적인 모습이나 기사와 이적을 쫓아가는 일을 멈추어야 합니다. 오히려 그 가운데 우리가 분별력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속지 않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분별력을 갖추어야 하며 이러한 영적인 기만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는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안전한 울타리에서 믿음을 지키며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영적인 기만으로 유혹하는 이 혼탁의 시대 때에 더욱 가면 갈수록 말세 때에 이러한 기만의 세력들이 더욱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는 이 경고의 시대 때에 더욱 지혜와 총명을 구하시되 세상의 유혹과 압박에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마지막 때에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있으니 이들이 수많은 능력과 이사와 기적을 행함으로 백성들을 현혹하게 하고 하나님의 성도들을 현혹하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보여지는 현상과 능력과 화려한 언변들과 이러한 모습, 양의 온순한 모양으로 속아 넘어지게 함으로 말미암아 속에서는 용의 말을 하고 세상의 말을 하게 함으로 사탄 앞에 경배하고 엎드리게 말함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이 악한 세력에서 능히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능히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영적인 분별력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기만의 세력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보호하시며 지켜 주시옵소서. 안전한 공동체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지켜나가는, 붙드는 믿음을 지켜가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있습니다. 뇌출혈로, 뇌경색으로, 또, 어, 또 디스크로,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생하는 많은 성도들 주님 특별히 찾아와 주셔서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각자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그 신음하는 작은 소리에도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들으시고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삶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더욱 영광 돌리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